안녕하십니까. 도굴의 연출을 맡은 박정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영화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처음 무대 인사라서 좀 많이 떨리는데요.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화 잘 보셨다면 주변 분들한테도 좀 후기 좀 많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 도굴에서 삽의 달인, 삽다리 역할을 제가 소개팅으로 캐스팅했죠. 천재 도굴꾼 강동구 역을 맡은 이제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또 귀중한 토요일 오후 시간에 극장에 오셔서 저희 영화 도굴 선택해 주시고 관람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는 이제 감독님과 우리 배우들, 스태프들이 정말 한 땀 한 땀 공들여서 만든 작품인데, 아, 어떻게 재밌게 봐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재밌게 보셨다면, 네, 뭐 다음 네이버 카페 뭐 이런 데 가서 평점 좀 괜찮죠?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도굴 우리 영화처럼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주말에 가지시고 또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도굴에서 삽의 달인, 삽다리 역을 맡은 임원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정말 어려운 시기에 또 극장에 나오시는 것도 어려우실 텐데 저희 영화 특히 또 도굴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일찍부터 시간을 내주셔서 고맙고요. 영화 재밌으셨죠? 네! 아, 저희 영화로 여러분들 어려운 시기에 좀 행복해 주시고 스트레스도 좀 많이 풀으셨으면 바랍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뭐야? 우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기 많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세벼팀에서 <laughs> 존스 박사 역할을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한때 정말 자주 오던 극장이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일행분하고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함께 앉아 계신 모습을 오랜만에 보니까 네, 참, 네, 짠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방역 지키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같이 또 협조를 해주셔서 저희 영화 또 한국 영화 도굴 선택해 주셔서 네, 극장까지 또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정말 앞으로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네, 저희 모두 빌게요.
부탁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꼭 건강하십시오. 다음에는 우리가 마스크 벗고 환한 얼굴로 서로 이렇게 마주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또 다시 찾아오기를, 예, 빌고 함께 또 빌면 여러 사람들이 같이 빌면 또 이루어진다잖아요. 네, 꼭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건강하시고요. 예, 돌아가시는 게 안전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선물 있죠?
네, 저희 영화 보신 분들을 위해서 초코파이랑 그리고 미니삽 이렇게 두 개 준비했는데요.
네.
배우분들이 센스 있는 관객분들 선정해서 직접 전달드리지 못하고 경호팀이 올라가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우진 보고팠어요 드릴게요. 네. 저도 보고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최근 한 달 동안 결별하신 분, 죄송하신 분, 헤어지신 분 계세요? 아, 저분. 네. 힘내세요.
오늘 오신 분 중에서 내가 제일 어리다. 우리 아들 몇 살? 중2. 중2보다 어리신 분? 오, 초등학교 5학년. 초등학교 5학년 분 어디 계세요? 아, 고3? 고3은, 아, 그럼 우선 그 초등학교 5학년생한테 드릴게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그 도굴 촬영할 때 손선풍기를 제가 제작해서 배우들과 스태프들한테 나눠드렸는데 재고가 많이 남아서 오늘 드리려고 갔다 왔습니다. 예. 오늘 내가 여기서 제일 멀리 왔다. 부산. 제주도. 제주도 드리겠습니다. 겨울인데 선풍기 잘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